안녕 채소들, 스타일리스트예요. 오늘은 스타일의 완성, 한 끝템 서머 슈즈를 가져왔다고. 여름에 슈즈를 막 고르는 게 쉬울 것 같았는데 은근 까다로워. 일단은 뭔가 또 통풍도 좀 잘 돼야 되고, 일단 편해야 되고, 하지만 다 필요 없고 이뻐야 돼. 너무 제가 또 잘 데려왔죠. 뭐 샀는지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실래요? 아, 요즘에 어찌나 눈에 많이 보이든지. Fishnet이요. 2024년 서머 슈즈의 정말 new trend죠. 그물 신발들을 엄청 많이 신더라고요. 내가 평소에 제 룩에 더 잘 어울리는 신발로 포르테 포르테 이 친구를 선택했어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 봤을 때 매장에 딱 센터에 얘가 있는데 해가 들어오는데 얘가 막 반짝반짝반짝한 거야. 근데 제가 그때 페디큐어를 오렌지 컬러를 쨍쨍하게 신고 돌아다닐 때인데 이걸 그냥 신겠다고 하니까 옆에 친구들이 에이 설마 신겠다고 막 괜찮아 나 좋아 들어와. 신었는데 발에 오렌지가 은은하게 보이는데 너무 매력적인 거야. 그래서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 아, 얘는 내가 데려가야겠다. 그래서 일단 신었고, 저는 포르테 포르테 브랜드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보통 여름 신발들이 착화감이 좀 곤란할 때가 있는데 이 친구는 실루엣도 좀 편안해 보이고 착화감도 너무너무 괜찮은 메쉬 그물 형태의 신발로서도 크리스탈 장식 같은 거 시선을 사로잡고 있잖아요. 여성미도 있고 편하게 자연스럽게 또 고급스러운 면들도 보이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버뮤다 팬츠 있잖아요. 그런 데 이렇게 신어도 굉장히 어울린답니다. 자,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 제가 처음에 이 친구를 신었을 때 반했던 것처럼 이렇게 속이 다 보일 때는 페디큐어에 좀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은 조개 껍질 같은 컬러를 발랐는데 화이트도 아니고 은은한, 근데 이렇게만 해도 기분 좋게 하고 기분 좋게 신어보면 추천합니다. 신어보겠다고 누가 용기를 부려서 예쁘네. 자, 서머 시즌의 불멸의 쪼리죠. 쪼리. 이게 일본어로 짚신 어원이라고? 우리는 그냥 폴리폴립이라고 부르잖아.
플립.
아, 저 폴리폴리. 폴리폴리, 플리폴, 플리플롭. 이거는 이제 미우미우의 리비에르 코드 뭐 가죽 샌들, 예. 로프 샌들이라고 하는데 뒤에 가죽으로 이렇게. 한참 우리 빼꼬 할 때 그 로프 기억나시죠?
네.
얘가 이제 로프 쪼리로 이렇게 또 발전해서 나왔어요. 누가 봐도 사고 싶게 만들어놨죠. 이번 2024년에 거의 여왕 아니었어요, 여왕? 아무튼 제가 아는 인친들 인스타 보면은 멋쟁이들은 다 이걸 많이 신고 활용하고 있던데, 얘는 모든 룩에 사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와이드 팬츠인데 거기에 발가락 요렇게만 나와도 너무 기분이 좋게 예쁘더라고. 그리고 신고 많이 걸었는데 쪼리의 특성상 내가 예민하게 느꼈던 단점들이 있었다면 얘는 그렇지 않았어. 예뻐서 그런가?
엄청 이국적인 느낌이 나는 아일랜드 슬리퍼예요. 왜냐면 얘는 이제 일단 하와이의 오아후. 오아후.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1946년 했으니까 이제 거의 뭐 80년이 됐네요. 근데 핸드메이드 슬리퍼 브랜드예요. 그래서 현재까지 변함없이 아주 made in 하와이를 고수하면서 이렇게 품질을 계속 좋게 유지하면서 생산을 하고 있대요. 딱 봐도 옆에 저 굴곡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지지력을 높여줘서 편안한 착화감을 느끼게 해주지. 그리고 내가 오래 착용하잖아. 그럼 내 발에 이 인솔이 따라 딱 핏감이 맞춰져서 자연스럽게 맞춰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안에 양모같이 이렇게 있잖아. 이게 더울 것 같다고 생각했잖아.
네, 더 되게 더워 보여요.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주면 우리 카페트가 항상 겨울 내내 사계절로 양모를 깔 수 있는데 그게 맨발에 닿았을 때 기분이 굉장히 좋아. 뽀송뽀송하면서 까실까실하고. 얘도 그렇게 기분 좋은 정도의 안감이 그런 느낌이야. 예쁘고 비싸고, 그죠?
얘는 아무 데나 잘 어울려요.
내가 평소에 입는 룩들이 많이 캐주얼한 편이잖아. 동네에서 막 태닝 센터에 갈 때, 편의점 갈 때, 그리고 압구정에 브런치 먹으러 갈 때. 자, 서머 시즌에 정말 예쁘고 멋진 샌들. 그중에 루이비통 이솔라 플랫 샌들 제가 올해 샀어요. 부드러운 송아지 가죽 샌들을 했는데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게 발목에 맞춰서 했더니 타이트해지니까 얘가 뼈를 너무 쳐가지고 개 아팠다고. 좀 느슨하게 해야 되겠더라고. 여유를 가지면 돼. 중앙에 이 서클들은 여러 겹의 가죽으로 제작을 해서 이게 내구성이 좋다고. 오, 진짜 단단해. 이렇게 발목 스트랩은 조절도 가능하고 세련된 디자인이죠. 그래요. 제가 주문했던 가방이 한 두어 달 이제 잊을 때쯤 연락이 와서 갔는데 쇼핑을 엄청 자제하는 친구가 올해의 신발을 픽하겠다면서 여기서 매장에 신발을 보고 있는데, 근데 이 친구 옆에 계속 있는데 얘가 이제 카멜 컬러랑 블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카멜을 할 뻔했어, 사실은. 카멜이 이제 고급스럽더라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카멜이 제가 꽤 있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블랙이 없어. 잘 샀어요. 되게 편해요. <laughs> 정말 발이 편하고 또 스타일리시한 슬라이드. 뭔가 이게 좀 투박한 면에서 저는 사실 더 땡겼어요. 투박하고 좀 세련된 이런 텍스처가 예쁘죠. 근데 이렇게 메탈 또 이렇게 레터링 로고가 포인트가 돼 있잖아요. 미우미우의 레터링 포인트가 참 매력적으로 보이는 때여서 제가 끌렸었나 봐요. 처음 신고 신발장에 외부에 오래 뒀더니 볼 때마다 컬러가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하더라. 엄청 보관 잘해야 돼요, 이 신발. 그리고 지금처럼 비가 올까 말까 난 아예 신을 생각도 하면 안 돼. 물가는 피해야 돼. 예쁜데 다른 신발보다 확실히 파손이 좀 우려되는 부분이 많아서 보관을 일단 할 때도 이렇게 뭔가 신문지에 감싸는 게 좋다. 자, 제가 작년에도 신고 올해도 신었던 에르메스 시프레 샌들이에요. 일단은 뭐 이렇게 보면 스트랩이 조절 가능하죠?
근데 저는 소재도 뭐 카프스킨이고 세련된 디자인이고 에르메스고 다 좋아요. 근데 이게 저의 편안한 캐주얼 룩에 완성을 시켜주기 때문에 많이 애정하게 된 것 같아요. 꾸미는 거, 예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공감을 할 거예요. 정말 이렇게 쫙 모아놓고 보면은 냄새도 안 나. <laughs> 안 먹어도 배가 부르고. 남은 여름도 이 아이들에게 내 발을 온전히 맡겨보려고 합니다. 저는 또 뽕 뽑으러 가겠습니다. 안녕. 내가 약간 안짱으로 걷나 봐.
아, 그러네요. 안.
약간 이렇게 걷나 봐. 더 다리를 많이 벌려서 걷겠습니다. 팔자로. 이게 스크래치 난 게 보이지? 그래도 이거 상태 괜찮지 않아? 이 정도면? 네, 평소에 이렇게 많이 걷진 않나 봅니다.